이 경우에 여러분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쪽 들어가는 방법이. 이거 귀에 붙이는 게 맞을까요? 귀에 붙이는 수가 정수입니까? 이거? 이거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것도 헷갈리죠? 이건 귀로 두면은 늘고, 예, 백이 벌리는 자세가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둘만 하죠? 이 상황은. 그러면은 바깥쪽으로 젖혀야 되나? 바깥쪽으로 젖힐 때 이렇게만 둬주면 이거는 흑이 괜찮죠? 간격이 굉장히 넓습니다. 또 요런 때 헷갈리죠? 예, 경우의 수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날일자 굳힘도 상황에 따라 많이 다르다. 지금은 여기를 붙이면 바깥쪽으로 젖히는 게 정수입니다. 자기의 이쪽 돌이 있으니까, 응원군이 있으니까. 그럼 백도 이렇게 젖히는 게 아니고 이럴 때는 밑으로 젖혀야 되는데, 이 밑으로 젖혔을 때 흑이 단수치고 이렇게 느는 수가 좋은 수예요. 단수치고 느는 수가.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예, 백은 붙이고 넘어야 되는데 이때 막으면 살아야 되겠죠? 그렇게 두고 손 빼면 돼요. 이렇게. 그럼 흑의 모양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귀에 날일자일 때 이 붙이는 수는 함부로 두시면 안 됩니다. 함부로 두면은 오히려 둬가지고 흑의 모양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요. 눈목자일 때 붙이는 거하고는 너무 많이 다른 거죠. 눈목자일 때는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가 될 확률이 높은데, 날일자일 때는 어지간하면 흑이 바깥쪽으로 젖혀요. 눈목자로 두면은 귀붙임했을 때 어지간하면 안쪽으로 젖히는데, 반대로 날일자일 때는 귀를 붙이면 거의 바깥쪽으로 젖힌다. 왜 바깥쪽으로 젖히냐? 안쪽이 좁기 때문에 백이 안쪽에서 뭔가 해도 그렇게 크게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안 붙이죠. 예, 맞는 말씀이신데 거의 안 붙입니다. 이런 모양일 때 그래서 많이 두는 수가 이렇게 두는 수죠. 네, 이 수 많이 두죠. 요즘 프로들도 많이 두잖아요. 실전에서. 이거는 받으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벌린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끼우는 수를 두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 여러분 이 형태에서 이걸 붙이면 끼웁니다. 만약 뒤로만 받아준다면은 하나 더 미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백의 모양이 더 좋죠. 그러니까 백은 그냥 이걸 늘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벌리는 것보다는 끼워서 굴복시킨 다음에 벌리는 게 백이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흑은 당연히 백이 끼울 때 뒤로 후퇴하는 게 아니고 요 한 점을 잡으려고 하겠죠. 예, 이게 상식입니다. 당연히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백은 늘게 되고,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이거 단수 치면 안 되겠죠. 예, 단수 치면은 위를 단수 치고 이거 단수 칠 때 맛보기예요. 흑이 여기 막으면 이거 따내가지고 뒤에서 엄청나게 크게 살고, 반대로 흑이 이걸 따내면은 여길 단수 쳐가지고 이 한 점이 잡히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요 한 점이 잡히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에서는 흑이 귀를 따라서 들어가는 게 좋은 수예요. 여기서 이걸 따라 들어가지 않고 이걸 잡으면 끊어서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 만약에 흑이 이었을 때 요 단수 쳐가지고 맛보기 당하는 게 이제 싫다고 이걸 이렇게 따낸다면은 백이 요 단수 치는 수가 굉장히 아파요. 흑한테는. 왜냐면 초반에 팻감이었기 때문에 굴복을 당해야 되니까. 이 굴복 당하는 게 굉장히 아픕니다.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뚫어버리죠. 예. 이렇게 양단수 치는 거는 겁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이 양단수는 그냥 버려버리면 그만이에요. 집을 줬지만 백도 엄청나게 좋은 모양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충분한 형태죠. 끼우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잡으려고 하는 게 맞고요. 그러면 백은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단수 늘고, 이때가 중요한데 여기서 이걸 미셔야 됩니다. 이걸 밀지 않고 귀를 둔다면 잡고 백이 살 수는 있어요. 입구자 두고 이렇게 둬서 살 수는 있어요. 살 수는 있는데 흑의 외세가 워낙에 좋고요. 벌린다면은 예, 흑이 귀에 백을 살려줬습니다만은 워낙 좋은 세력을 얻었기 때문에 흑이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 형태가 되는 것은 예, 흑이 유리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귀를 둘 때 백이 귀에서 살자고 하는 게 아니고 이곳을 나갑니다. 여기서 느는 것은 안 되겠죠? 잡혀가지고 두 점이 잡히니까.
흑은 당연히 늘어야 되고요. 백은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밉니다. 이때가 중요한데 여러분 이거 넣으시면 안 돼요. 넣으시면 이렇게 미끄럼틀 타가지고 흑집이 다 부서져요. 여기서는 이렇게 입구자 가셔야 돼요. 입구자 가서 백을 압박하고 요 단수 한 방은 어쩔 수 없고요. 백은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두게 되고 흑도 이렇게 날일자 씌워가지고 예, 이것도 한 판의 바둑입니다. 네, 누가 좋다고 말하기 어려운 그런 형태예요. 실리가 좋은 사람은 흑이 이게 실리가 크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반대로 나는 이 모양을 키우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다 부서지는 걸 원하지 않으시는 분은 또 흑이 싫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받으시겠어요? 요것도 받기가 참 어려워요. 예. 삼, 삼을 받으면은 이렇게 눈목자를 가든지 아니면 더 이렇게 가서 요 교환이 득이라고 보는 거죠. 이거 아주 받기 괴롭죠. 예. 이거 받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첫 번째고, 이게 가장 많이 두는 수. 늘고 막고 두면은 이렇게 차렷. 그러면 백이 이렇게 뛰어나가는 거죠. 이렇게 두는 수 굉장히 많죠. 네. 근데 이걸 두기 전에 백이 여기를 붙일 때가 이제 아주 받기가 이제 흑이 짜증이 납니다. 예, 굉장히 짜증나죠. 요거 붙이는 수. 귀에서 붙이는 수가 많은데 이 붙임도 굉장히 짜증이 나요. 이게 왜 그 짜증나냐면 이렇게 만약 늘잖아요. 그럼 여기서 당장 뭐가 있는 건 아닌데 그냥 백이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냥. 예, 무슨 일 있냐는 듯이 두다가 두다가 여러분 뭐 이렇게 뒀어요. 가령 여기서 여러분 여기 갖다 붙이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이거 갖다 붙이면 미칩니다. 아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엄청 괴로워요. 예, 여기 두면 어디 둬요, 여러분? 막으면 건너붙여요. <laughs> 예. 막으면 건너붙입니다. 근데 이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붙이는 수는요, 사실 여러분 이렇게 느는 수만 아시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걸 느는 수를 안 두고 꼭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거 젖힌당해가지고 망하던지, 예, 이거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둬가지고. 예, 잡혀버리죠. 두 점이. 딱 걸리죠. 아니면 여기 둬가지고 이거 붙임당해가지고 망하시는 거예요. 예, 이 수는 그냥 넣으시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계속 늘어만 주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이걸 두면은 꼭 받아서 문제야. 예, 이거 두면은 이렇게 막아요. 그럼 이 젖힘 당해가지고 꼭 당해서 문제지. 예, 젖히지만 않으면 돼요. 그럼 또 하나는 여기 갖다 붙이시면 어떻게 두시겠어요? 이제 이게 제일 문제예요, 사실은. 이게 왜 문제냐면 여길 갖다 붙였을 때, 예, 여기 늘면은 이걸 띄워가지고 이렇게 훅 건너가 버리니까 곰마됩니다, 흑이. 이거는 굉장히 피곤한 상황. 여기 젖히면 이걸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위로 늘면은 끊어가지고, 예, 이거 두 점 날라갑니다. 큰일 나죠. 예, 이거 완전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뒤로 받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으면 요렇게 둬야 되거든요. 요렇게 둘 때 여기 둬가지고 이거 끊어버리면 또 이거 수상전 잡는다고 여길 둬야 돼요. 그러면 요렇게 늘림 당하고, 예, 밑으로 쫙 기어야 돼요. 흑의 모양이. 이거 엄청나게 많이 당하는 형태예요, 여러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예, 유명한 수예요, 아주. 그래서 이런 경우에 흑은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예. 가만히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당하는 게 싫으니까 어떻게 둬야 되느냐? 흑은 붙였을 때 그냥 있는 게 좋아요. 예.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이으세요. 여러 가지 활용당하지 마시고. 만약에 눈목자 두면은 그때는 이렇게 차렷. 차렷 열중샷 아시죠? 차렷. 차렷! 하고, 만약에 요렇게 둔다. 백이 이렇게 많이 두는데 요렇게 많이 두면은 여러분 이때는 급소가 어딥니까? 이때 급소. 자, 여기서 급소가 어디예요, 여러분? 이거 아실만한데? 여기서 건너붙이는 거는요, 얼씨구나 그러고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백이 깔끔하게 삽니다. 요거 아니고요. 이런 장면에서는 여러분 요렇게 빈삼각 두는 게 좋은 수예요. 예, 빈삼각 두면은 막을 때 이거 젖히는 게 아니고, 이거 젖히면 이거 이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두시는 게 아니고요. 젖히면 이거 안 이어요. 백이 이렇게 손 빼지. 지금은 이 두 점은 작아요. 이 젖히라는 뜻이 아니고 여길 치중가라는 뜻이에요. 치중가면 이쪽 막으면 이 두 점을 끊어 잡으면 되고, 여기 이으면 넘어가서 백의 근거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흑이 이렇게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게 급소입니다. 늘어주면은 이렇게 날일자 가는 거예요. 못 뜁니다.
끊기죠. 그렇죠? 예, 이것 때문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막아야 되는데 그때 치중을 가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끝내기로도 엄청 크고 백의 근거가 다 없어지기 때문에 예, 이게 흑의 좋은 수입니다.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자, 백이 이렇게 깊숙이 들어왔을 때 흑이 이렇게 치받는 거 하나 배우셨고요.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날일자 두는 거는 붙이고 넣을 때 삼삼을 둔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흑이 이쪽에 외세가 좋을 때, 예, 이쪽에 외세가 좋을 때 이렇게 많이 둡니다. 여기가 모양이 크면 이렇게 살려주고 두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백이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느는데, 가령 백이 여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 두고 싶어 죽겠어요. 그럼 여기 두었을 때 이 사활을 모르시면 안 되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되었을 때 백이 사는 수를 꼭 아셔야 돼요. 손을 뺐어. 내가 너무 급한 자리가 있어서 손을 뺐어요. 이때 사는 수를 꼭 아셔야 됩니다. 변은 육사팔알. 여섯 줄이면 죽고 여덟 줄이면 산다. 일곱 줄이면 먼저 두는 사람이 죽고 사는 거죠. 귀는 사사육활. 네 줄은 죽고 여섯 줄은 살아요. 그러면 이거 몇 줄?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이니까 살았죠. 하지만 흑이 귀를 젖히면 이건 변 쪽으로 서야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사팔알. 죽는 거예요, 백이. 귀는 사사육활, 변은 육사팔활. 그런데 흑이 귀를 뒀으니까 이거는 변의 사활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사팔활. 백이 잡혔어요. 근데 반대로 이걸 뒀는데 이걸 막았어. 그러면 귀를 두었기 때문에 이거는 사사육활. 백이 여섯 줄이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젖혀도 막아서. 예, 귀사궁이죠. 예, 귀사궁 살았어요. 자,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럴 때 사는 방법. 여길 두면은 이걸 젖혀서 잡히잖아요. 한마디로. 요렇게 두는 수가 있죠. 네, 이 수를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두면은 젖혀도 예, 두 집 나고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 네, 이 방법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흑은 막고 이렇게 두는 게 여기 일단락입니다.
워낙 급한 곳이 있을 때. 근데 자체가 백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아무리 큰 곳이 있어도 예, 정말 급한 곳 아니면 이걸 호구치고 이렇게 늘어놓고 살아두는 게 백의 정수예요. 왜냐면 이런 걸 이렇게 두더라도 나중에 여기 미는 것도 선수죠. 이렇게 비마 달리기 하는 걸 끝내기도 있죠. 백이 워낙에 끝내기를 할 곳이 많은데 아무리 급한 곳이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이렇게 당해가지고 겨우 두 집 나고 사는 것은 예, 좋은 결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알아두시면 예, 좋겠습니다.